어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난난나입니다. 어, 오늘은 다름 아니라 공지가 있는데요. 그 동영상들 있잖아요. 다 날라갔어. 잘못 눌렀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실수 잘못 눌러가지고 다 날라갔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다시 새롭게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스마일. 뭐, 어쨌든 그렇게 하고, 그 다음 더 드로퍼는 어, 찍었긴 찍었어요. 에휴, 문제는 보실래요? 찍었긴 찍었거든요? 근데 문제점은 그거예요. 용량이 너무 커서 유튜브에 안 올라가요. 그래서 아예 요걸로 따로 다시 찍은 거 보여드리거나 아니면 어, 그러거나 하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 어, 설날 특집으로 설날 때 시골을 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고멤분들과 함께 멀티를 하거나 뭐 그러겠습니다. 멀티 멀티 플레이 아주 좋소. 제가 그 멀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왜냐면 요새 들어 마크를 지금 한, 어, 오 년 정도 했거든요. 근데 멀티를 잘 못했어요. 어, 그나마 두유님? 한마디로 어, 저희 누님, 한 누나, 누나랑 그 겨우, 겨우 그 멀티를 했긴 했지만, 그래도 두유님과 함께 한 거는 꽤 오래됐어요. 왜냐면 두유님이 마크를 지워버려서 용량 없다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한, 어, 한 설날쯤에 데저트 탈출맵을 할 예정이고, 만약에 멀티가 안 된다면 저 혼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이상 난난난나였고요. 더 드로퍼는 어, 저와 나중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여드릴까요, 조금? 아니요, 시간이 없어요. 그럼 이상 난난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